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좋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만두만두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아, 맞습니다.
만두만두는 어떤 동작이죠?
만두만두는요.
예.
이 다섯 손가락으로 할 수 있는 진짜 쉬운 동작이에요.
예. 이게 저희가 아까 전에 공연할 때도 보셨다시피 만두 만두 할 때 피면서 많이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피 안에 넣어야 되죠.
그렇죠. 만두 만두 만두. 이거를 저희가 이제 또 부를 텐데 그때 이제 이게 다들 이제 카메라 들고 계시니까 네, 한쪽으로.
이게 한쪽으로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만
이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 예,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원래 집에서 이제 누워 있는 게 제일 편한. 죄송합니다.
<laughs> 세수 한번 하고 와요.
알았어, 알았어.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만 다섯 손가락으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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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우리 반짝반짝 있죠?
반짝반짝이 있죠.
반짝반짝 잘.
반짝반짝도 똑같이. 우리
네, 저희가 2층까지 다 보고 있으니까 2층 분들도 하고 싶으신 분은 이제 같이 하면서 이제 그럼 우리가 다 같이 즐겁잖아요, 그렇죠?
네. 아, 너무 좋죠.
너무 즐겁잖아요.
아, 그럼요. <laughs> 가까이 그냥 안 되겠는데 나 말.
아, 이게 다 코로나만 아니면 다 같이 막 노래 부르면서 하는데 그죠?
네.
그냥 갈게요. 예.
네.
자, 갑니다.
서운하네.
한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김쌈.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만두.
여기 구간이 바로 예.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만두 만두
먼저
하나, 둘, 셋, 넷.
만두
만두, 만두. 아우, 너무 잘하신다.
만두 만두
잘한다.
만두 만두.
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 하지만 그
틀렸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어떤 노래일까요?
이번에 가요 톱10 1위 벤치 씨의
한번 얘기해 주세요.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천사. 아하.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이렇게 불렀지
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 오늘 참 떨렸죠?
네, 완전 떨렸습니다 오늘도.
우리 저기서 앉을까요?
아, 저기 앉을게요.
이게 또 사진도 찍어주시고 하시니까.
좋아요. 아, 나
내가 형 가운데 이렇게 가운데 써니 보이니까. 아, 아까 노래하다가 치아가 부딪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주 깜짝 놀랐어요.
내일 경과는 콘텐츠 플래닝 공식 홈페이지에다가 라미네이트가 깨졌습니다.
야, 너 거기 금이 안 갔지 뻥이지.
<laughs> 아, 어우 추워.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그쵸?
네.
자, 가볼까요?
네. 음이 로, 로.
음이 그냥 가볼까요 한번? 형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입 모양만 할 것 같은데.
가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호흡으로.
네. 안 한 것 같은데? 안 했죠?
나왔어.
다 했죠?
다 했어.
아유, 저희가 너무 시간을 많이 뺏었네요.
네네.
<laughs>
예, 다들
대중교통도 이용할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네네네.
예, 스페셜 커튼콜 한 10분 정도 더 해가지고 조심히 들어가셔야 돼요.
그렇죠. 네, 우리 뭐 이렇게 정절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이게 좋아요.
자, 오늘도 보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1층도 2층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아니지, 가세요 아니야?
아, 다시 할까 그러면?
네.
하나, 둘, 셋.
안녕히 가세요.
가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